광주매일신문 애독자와 광주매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날 한국이 세계 십 위권의 경제 강국으로 되어가게 된 것은 우수한 과학기술의 덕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여 년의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세계 명문대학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탁월한 연구성과와 우수한 과학자를 양성하고 있는 GIST 문승현 총장과 대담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작년 삼월 취임 이후 GIST의 위상이 국내적으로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네. 뭐 꼭 제 취임 뭐 이후라고 말씀드리기는 제가 부끄럽고요. 그동안에 이제 우리 구성원들이 뭐 이십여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특히 그 큐에스 타임스의 그 세계대학 평가에서 어, 교수 일 인당 어, 논문 피인용 지수가 그 세계 이 위로 그 기록이 된 것은 정말 어, 중요한 그 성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 논문 피인용 지수라고 하는 것은 그, 그 우리가 발표한 논문이 다른 연구자들에게서 인용되는 횟수인데 일반적으로 그 연구의 질을 평가하는 그런 기준입니다.
네.
어, 이제 이 외에도 어, 저희가 그 GIST 대학의 학생들을 좀 모집하면서 또 그 학생들이 좀 졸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그 대학 종합평가를 이제 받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대학 종합평가는 그 규모에 관계없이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어, 그 아시아 그 대학 평가에서 한 삼십이 위 정도, 어, 국내에서는 뭐 육 위 정도 이렇게 지금 평가를 받고 있고, 어, 연구 실적만 따지면 한 사 위 정도 이렇게 지금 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그 세계 대학에서도, 어, 그 미국의 그 더 하이어 에듀케이션 같은 데서, 어, 그 작년만 해도 이제 아마 삼백 위권으로 이렇게 평가가 되었다가 최근에는 급격히 상승을 해서 이렇게 그 백 위권으로 그렇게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것은 이제 뭐 그 대학 규모로 봐서, 어, 뭐 십 배 이상 그렇게 큰 대학과 지금 사실은 똑같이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이제 그러한 그 저 조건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네.
뭐 이것은 뭐 그동안에 우리가 뭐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제 노력한 그 결과이고 또 지역에서도 또 정부에서도 많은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가능한 그런 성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눈부신 발전인데요.
예, GIST가 이처럼 세계적인 연구 중심 대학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한다면 어떤 것을 꼽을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시작할 때 그 오 개 분야의 학과로 시작을 했고, 어, 그 학과 내에서는, 어, 이제 각 그 융합을, 어, 해서 이제 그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생명과학, 환경, 그다음에 그 신소재, 그다음에 그 최근에 저희가 이제 학부 이름을 좀, 아, 바꾸긴 했지만은 그 기전공학과, 정보통신공학과 이런 그, 어, 첨단 연구 분야의 그 융합 학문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쉽게 그 연구의 중심에 이렇게 그 진입할 수 있었고, 또 뭐 그만큼 또 우리의 그 도전도 어떻게 보면은 컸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그 경쟁을 마다하지 않고 그런 어떤 핵심 그 연구 분야를 우리가 도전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러한 것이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총장님께서는 에, GIST 개원 초기부터 예, 교수를 부임하셔가지고 지금 총장의 역할을 맡고 계시는데요. 그 GIST가 당초에 그 광주 첨단 과학단지 예, 선도 연구기관으로서의 그 사명이 있었는데요. 지금 이십여 년이 지난 오늘날 이렇게 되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어, GIST가 설립된 이후로, 어, 지금 이제 여러 그 기관들이, 어, 분원을 설치를 했고, 어, 또는 이제 센터 형식으로도 또 설치가 되었고, 또 이제 광기술원 같은 또 전문 또 연구소도 이제 그 설립이 됐고, 또 최근에는, 어, 그 에너지 기술연구원이 지금 이제 분원을 지금 이제 그, 어, 건설을 지금 착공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움직임들은 이제 그 광주과기원을 중심으로 해서 집약된 그런 어떤 연구 클러스터를 좀 이제 좀 만들어 보자는 이제 그런 그, 어, 좀 지역의 뜻이 그렇게 중앙에 좀 반영된 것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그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연구 협력을 하고 있고, 또 우리의 졸업생들이 또 지금 그런 이 기관들에 많이 지금 또 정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배출된 그 인력들이 그 우수한 인력들이 그 외지로 나가지 않고 여기서 지속적으로 활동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좀 장점도 있고, 어, 앞으로는 좀 이제 그 기관들의 그, 어, 연구원들의 그 좀 학위 과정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같이 좀 그 지원하는 그런 좀 그, 어, 교육 프로그램도 좀 강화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예, 총장님께서는 취임사에서 그 통일시대를 대비해서 국방과 우주항공 등 새로운 연구 영역을 개척하겠다 그런 포부를 밝히셨는데요. 지금 어느 정도나 진척되고 있습니까?
예.
그동안에 저희의 그 지원이 이제 미래창조과학부에 이렇게 좀 집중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연구 분야가 아, 일부 좀 제한적일 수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연구의 그 좀 재원을 우리가 다양화하는 의미에서는 이제 어, 여러 분야를 좀 도전을 해야 되는데, 특히 지금 이제 미래 그 과학 기술 중에 사실은 이제 그 우주, 항공, 국방, 어, 이런 분야야말로 어, 사실은 가장 리스크가 크지만은 가장 첨단 기술이고, 어, 과학기술자들로서는 정말 그 도전해야 되는, 어, 그런 그 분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방 분야는 지금 그 우리 원에 지금 이미 전자전 연구센터가 지금 그 유치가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고등광의 그 레이저 전문가들이, 어, 그 국내에서는 당연히 지금 일 위이고 세계적으로 좀 유수한 그 레이저 연구 그룹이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레이저 기반의 여러 가지 좀 국방 연구가 지금 이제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 분야도, 어, 지금 이제 고흥 지금 나로도에 그 지금, 어, 우주센터가 지금 있는데, 어, 지역에서 이러한 분야의 그 연구 개발을 활성화하지 않는다면은, 어, 사실은, 어, 그림의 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항공우주 분야도 좀 실질적으로 그 좀 그 연구를 해서 이렇게 그 좀, 어, 우주센터도 좀 활성화하면서, 어, 그 항공우주 산업에 좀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좀 방안들을 지금 계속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장님께서 GIST가 글로벌 세계 초일류의 그 이공계 대학이긴 하지만 지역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는 대학의 역할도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학문적으로 보면 연구자들이 사실은 이제 만족하는 것이 이제 제일 뭐 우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학기술을 그 지원하는 그런 그 입장에서 보면은 국민의 세금이고, 또 지역에서는 이 소중한 사실은 이제 공간과 그다음에 그, 그, 그 지역사회의 그 일원으로서 사실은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 어떤 지역사회의 문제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같이 고민하고 그걸 좀 해결해 나가는 이제 그러한 좀 노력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세계적으로 우수한 기술인데 이 기술들이 그러면은, 어, 산업에 좀 뿌리를 내려야 되는 그런 좀, 어, 그 효과도, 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네. 네.
그래서 좀 이제 그런 좀 그 우리의 기술들이 정말 지역에 좀 우선적으로 이렇게 좀 정착할 수 있는 그런 좀 토양을 좀 만들고, 어, 예를 들어서 뭐 창업이나 이런 좀 그런 그 생태계도 우리가 앞장서서 좀 조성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 지역사회 공헌 또 지역사회 역할과 관련해 가지고 그 호남권의 그 전략산업, 특성화 사업들, 예, 그 육성에 굉장히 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예, 특성화 전략과 관련해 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어, 우선 지금 이제 광주의 지금 큰 변화는 우리가 혁신도시를 뭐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죠.
네, 그렇죠.
근데 혁신도시에서도 특히 우리가 한전의 지금 이전은, 어, 사실은 광주에서는 굉장히 큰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기회를 우리가 잘 활용을 하려면은 우리 나름대로 어떤 인재 양성과 우리 나름대로의 기술 개발을 반드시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에너지 분야를 지금, 어, 최근 그 역량 강화를 지금 하고 있고, 어, 또 그 미래의 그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그런 노력들이 지금 사실은 이제 에너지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 우리가 준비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 기후변화 아카데미를 우리가, 어, 올해 이미 지금 시작을 했고, 어, 곧 지금 이제 기후변화 센터를 좀 우리가 지금 이제 정식으로 지금 이제 개소를 해서 그 활동의 좀 구심점이 되려고 합니다.
네,
사실 지금 이제 내일은 또 그 광주전남 발전연구원하고, 어, 그, 저, 그 기후변화 센터하고 저희하고 그 삼자 간의 이제 그런 분야 그 협력을 위해서 엠오유를 또 체결하기도 합니다.
네, 네.
네, 그 외에도, 어, 자동차 분야는 그 지금 창조경제 혁신센터가 지금 우리 저 원내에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현대자동차, 어, 창조경제혁신센터, 광주과학원 이런 그, 어, 삼각 체제로 지금 광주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그런 그 수소차 보급 문제, 어, 수소차 개발에도 우리가 많은 노력을 했지만은 사실은 이제 수소차가 왜 그 보급이 되지 않는지에 대한 우리가 조금 원인을 좀 분석을 하고, 어, 그런 문제들을 좀 그 풀 수 있는 그런 좀 방안들을 지금, 어, 사실은 같이 고민하고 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 GIST가 글로벌 대학으로서 그 세계 각국의 그 우수한 학생들이 예, GIST에서 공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외국 학생들의 현황은 어떻습니까?
저희가 개원 초기부터 그 글로벌화는 굉장히 좀 중요한 그 우리 학교 그 경영 방침으로 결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외국인 교수, 그다음에 외국인 학생 그 유치하는 것, 그다음에 어, 우리 학교 여러 가지 활동을 그 글로벌 네트워크에 이렇게 연결하는 이제 그런 그 일들을, 어, 지속적으로 추진을 해왔고, 어, 결국 그것이 뭐 GIST를 세계에 알리기도 하지만은 또 대한민국을 또 세계에 또 알리는 또 한 가지 또 길입니다.
네,
어, 지금도 약 십 퍼센트 정도의 그 외국인 학생들이 좀 우리 캠퍼스에서 같이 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좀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강의는 좀 백 퍼센트 영어로 지금 그 하고 있고요.
네,
어, 이제는 그 외국인 학생들이 지금 그 국내외에서 상당히 좀 많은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그 제삼 세계 학생들은 어, 특히 지금 본국에 들어가서 굉장히 그, 그 각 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역할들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학생들과 저희가 좀 계속해서 좀 교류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과학기술 외교 또는 그 교육 외교를 어, 저희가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지금 이곳, 예, 인터뷰가 진행되는 이곳이 이제 최근에 예, 조성한 홍보관인데요. 보니까 그 GIST의 그 그런 어떤 이미지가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랄지 컨텐츠 이런 게 아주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게 홍보관의 어떤 구성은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저희가 이제 이십 년이 지났는데 그 외국에서 이제 손님이 오시더라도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좀 학교 전체를 이렇게 좀 개괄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좀 고민을 어, 그 하면서 어, 이 공간을 좀 설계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저쪽과 여기 지금 이제 저 두 부분으로 좀 나눠져 있는데, 어, 첫째는 지금 이제 홍보를 지금 위해서 우리 원 전체 지금 내용을, 어, 우리 조직부터 시작해서 중요한 뭐 연구 성과나 이런 것들을 좀 쭉 볼 수 있는 지금 이제 홍보가 지금 저쪽에 지금 이제 다 그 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래서, 어, 좀 디지털 시대에 맞게, 어, 지금 이제 디지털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앞에서 이렇게 터치하면서 이렇게 쭉 그 보면은 지금 원내 거의 대부분의 활동을 지금 이제 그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 제가 앉아 있는 이 뒤쪽으로는 지금 이제 그 명예의 전당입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이게 뭐 아주 큰 뭐 그 하나 건물 차지할 정도는 아니지만은, 어, GIST가 그동안에 이제 그 이십 년의 성과에서 우리가 꼭 그 기억해야 될 분들을 우리가 좀 명예의 전당에 헌정을 하자라고 지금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명예의 전당에 이제 우리가 그, 이, 그 기억을 사실은 이제 해야 될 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교수님 가운데 굉장히 뭐 유명한, 어, 그런 뭐 그 학술적 업적을 남긴 분, 어, 또는 이제 아직은 이제 그렇게 없지만은 우리 뭐 졸업생 중에서 정말 사회에 큰 기여를 뭐 한 그런 졸업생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우리가 여기에 헌정을 좀 해야 되고, 또 그, 그동안에 이제 그 GIST를 조금 이제, 어, 그 물질적으로도 이제 많이 후원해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저희가 어, 그런 그 기금 활동을 지금 이제 그 강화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의 그 후원도 우리가 좀 잊지 않아야 되겠다고 이제 그 생각을 해서 좀 특히 이제 이쪽 분야에 그 우리가 좀 그, 그 기여를 좀 하신 분들을 우리가 이름을 좀 다 그 새겨서 우리가 좀 이제 어, 그, 그분들이 오시더라도, 아, 저, 저 학교가 사실은 이제 그분들을 좀 잊지 않고 있다는 것, 또 저희들도 이제 또 그분들을 좀 잊지 않는 그런 저 하나의 방법으로 우리가 이렇게 좀 그 명예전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이 저 홍보관과 명예전당에 좀 더 좀 좋은 내용으로 이렇게 좀 가득 차기를 제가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GIST하고 지역사회가 한층 더 가까워질 것 같은데요. 끝으로 우리 지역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광주과기원이 그동안에 그 이제 지역과의 그, 어, 협력이 어, 그렇게 그 활발하지 못했다는 얘기를 제가 사실은 이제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아, 지금 이제 GIST는 이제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GIST 대학이 열리면서 그, 어, 우리 지역의 학생들도 사실은 이제 그 우수한 학생들은 우리 저 대학을 여기에 좀 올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도 그, 어, 그 여러 가지 그 교육 외에도 이제 그 연구 활동이나, 아, 그 우리가 지역과 아무튼 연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내용이 있으면은, 어, 타 지역에 앞서서 우선적으로 이렇게 조금 그 이 지역과 좀 여러 가지 협력을 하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저희가 지금, 어, GIST 밸리라는 이제 그런 그, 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타이틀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사업들을 지금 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 그 GIST가 그 지금까지 우리가 그 글로벌, 어, 어떤 성과가 있었다면은 앞으로는 그 지역과 협력해서, 어, 우리가 정말, 어, 그 우리의 그 연구 실적들이 또 우리의 그 인재 그 양성의 결과가 지역에서도 이렇게 좀 가시화될 수 있는 그런 좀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문승현 총장으로부터 GIST가 지역사회에서 갖는 위상과 세계 초일류 이공계 대학으로서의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광주매일티비는 앞으로도 지역사회 리더들과 대담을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광주매일티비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